은쌤 책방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신간 소식을 발빠르게 전해드리는 은쌤입니다. 왠지 모르게 좋은 예감이 든다. 왠지 모르게 불길한 예감이 든다. 간혹 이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있죠? 네, 이것을 우리는 직감이라고 말합니다. 직감은 무의식적으로 무언가의 기운을 감지하는 건데요. 은쌤책방 어떠세요? 왠지 좋은 예감이 들지 않으세요? <laughs> 오늘 함께할 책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순식간에 행운을 붙잡는 감 좋은 사람들의 삼 초 전략이 담긴 책, 삼 초 직감력입니다. 이 책은 직감에 대한 다양한 궁금증을 풀어가며 직감을 단련하는 법과 직감을 활용하는 법을 알려준 책입니다. 스티브 잡스는 직감은 지력보다 더 강력하다라고 말했습니다. 왠지 철두철미하고 이성적일 것 같은 스티브 잡스가 왜 이런 말을 했을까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직감에 대한 특징과 직감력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감은 단순한 느낌이 아닙니다. 설명할 순 없지만 이건 분명한 기운입니다. 가장 처음 생각한 것, 문득 떠올린 것, 말로 표현할 수는 없지만 확실한 생각, 이게 바로 직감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사실은 이 직감이란 건 지금껏 내가 축적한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나의 모든 경험과 지식이 잠재의식 속에 축적되어 있다가 갑자기 떠오른 생각, 이게 바로 직감입니다. 그리고 이 직감은 오로지 나만을 위한 맞춤형 시그널입니다. 그런데 직감은 순식간에 스쳐 지나가 버립니다. 이 순간을 잡지 못하면 결국 불안감으로 망설이다가 기회를 놓치기 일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회가 언제 찾아와도 바로 붙잡을 수 있도록 훈련을 해두어야 합니다. 훈련이라고 하면 거창해 보일 수 있지만 간단하게 말해서 직감을 믿는 습관을 들이라는 건데요. 되든 안 되든 일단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이 직감을, 기회를 잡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세계로 가기 위해서는 이렇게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런 시그널이 다양한 방식으로 몇 번씩 나에게 말을 걸어온다면 그것은 강력한 메시지이기 때문에 절대 놓치지 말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항상 안테나를 세워두고 용감하게 행동으로 이 직감을, 기회를 잡아보세요. 그리고 직감은 언제 어디서나 우리에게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그다지 중요하지 않은 듯해도 우리에게 무언가를 떠올리게 해줄 때가 있는데요. 이런 직감은 훗날 큰 의미를 주기도 하기 때문에 꼭 메모해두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직감은 예지 능력이기도 합니다.
이 책에서는 순식간에 행운을 붙잡는 감 좋은 사람들, 그리고 성공한 사람들은 직감이 발휘되면 곧바로 행동으로 옮긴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이런 의문도 들었습니다. 그럼 직감이 모두 다 이렇게 성공을 불러오고 행운을 불러오는 걸까요? 직감이 맞지 않을 때도 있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직감을 높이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책을 좀 더 읽어보면 이 직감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직감을 단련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선 독서를 많이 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직감력이라는 건 내가 가지고 있는 정보량에 비례하기 때문입니다. 독서뿐 아니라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그들의 가치관과 경험, 그 밖에도 여러 콘텐츠를 접촉함으로써 우리의 잠재의식 속에 다양한 지식을 축적해야 합니다. 이렇게 지식과 지혜가 많이 쌓일수록 우리의 직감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일상에서 적극적으로 배우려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네, 그럼 이 은쌤 책방도 여러분의 직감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겠네요. <laughs> 네, 은쌤책방 앞으로도 신선하고 영양가 많은 책들로 가득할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도 결정하지 못하고 망설이고 있나요? 고민하다가 인생의 빅찬스를 아깝게 놓치지 마시고요. 이 왠지 모르게 라는 느낌 뒤에 숨은 이 직감의 힘을 한번 믿어보세요. 빠르고 정확하게 결정적 순간을 붙잡아 보세요. 당신의 직감력은 어떠세요? 스티브 잡스처럼 강력한 직감력을 만들기 위해서 이 책은 어떨까요? 지금까지 삼 초 직감력 리뷰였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파릇파릇한 신간책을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 <laughs> 감사합니다.